2017년 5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합니다. 식약처는 이를 위해서 지난해 세종시를 제외한 16개 시도 7,186곳에서 위생등급제 시범 사업을 실시한 결과 위생등급을 총 3등급으로 나누는데요. 그중에서 2등급 업소가 2,410곳이 제일 많았고 3등급이 1,881곳, 1등급이 1,820곳, 그리고 등급의 판정이 무려 1,069곳이었습니다.
위생등급제가 정착될 경우 어떤 효과를 기대하십니까?
예, 2013년에 군산대학교에서 의뢰해서 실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식중독 발생으로 인한 사회 손실 비용은 2조 8천억 원이고 10% 감소하면 2조 1,800억이 절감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조사됐습니다. 따라서 범국가적 차원에서 평가가 우리나라 전체 음식점의 위생 수준에 향상된 효과가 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미국 등 해외에서도 위생등급제 도입 후에 10%에서 30%까지 식중독 예방 효과가 있다고 조사되었습니다.
내년에 음식점 위생등급제가 취지에 맞도록 시행이 돼야 될 텐데 올해는 어떤 계획이 있습니까?
예, 올해는 지자체와 함께 음식점 10,000곳에 대해서 위생등급제 시범 사업을 확대하려고 합니다. 시범 사업을 통해 시행 방법과 평가 기준에 대한 제도를 보완하고 지자체 인증 제도 통폐합 방안 등 세부 대책을 오는 10월까지 마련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모범 음식점 약 19,000곳을 대상으로 위생등급을 평가하고 2018년에는 약 4만 곳의 관광특구 내 음식점에 대한 위생등급을 부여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2019년도에는 음식점 위생등급제를 완전히 정착시킬 예정입니다.
네, 신영민 연구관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